자, 이번에 등장한 보스러쉬는 탈리사와 지그문트입니다. 굉장히 까다로운 보스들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제 보스러쉬 같은 경우에는 저번 시즌에 예고가 됐던 대로 정규 콘텐츠에 편입이 됐기 때문에 계속해서 삼 라운드, 사 라운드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전처럼 그냥 날먹은 안 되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딜을 좀 요구하고 있어서 이번 탈리사랑 지그문트도 천팔십까지 데미지를 달성을 해야 돼서 조금 배치라든지 조합을 신경을 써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점수가 제법 높기 때문에 세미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십오 강으로 되어 있어야 되고요. 팔라모르 같은 경우에도 신화 플러스 이상으로 되어 있어야 어느 정도 딜을 쫓아갈 수가 있고, 무엇보다도 이제 카투투카의 유무에 따라서 이게 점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뉘기 때문에 카투투카가 아직 신화 플러스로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세미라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십오 강이 되어 있을지라도 카투투카가 준비가 안 돼 있으면 후긴을 쓸 수밖에 없어서 이 부분은 좀 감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첫 번째 배치를 보시게 되면 이제 탈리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꿈세계를 쓰셨던 조합과 똑같습니다. 카투투카와 후긴을 앞쪽에 두고요. 쌍둥이에게 세미라와 데이먼을 건다면 탈리사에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달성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데이먼이라든지 카투투카를 쓰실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배치를 구성해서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데이먼을 쓰실 수가 없다면 여기에 이제 보니를 쓰시게 됐을 때 보니 전무 강화에 따라서 점수 차이가 좀 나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보니가 십 강으로만 있다면 데이먼의 딜을 따라갈 수가 없지만 보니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진급도 잘 되어 있고 이십 강에서 이십오 강 정도로 이렇게 전무 강화도 잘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그렇게까지 점수가 많이 밀리는 경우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먼이 있으면 사용을 하지만 데이먼이 없더라도 이렇게 보니를 쓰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서 카투투카가 없으면 문제가 커지는데, 카투투카가 없을 때는 이렇게 후긴이 세미라 앞쪽에 오고 후긴 자리에는 스모키가 들어가야 됩니다. 물론 이제 여기서도 스모키를 제외한 모든 캐릭터들이 다 주문석이 맞춰져 있어야 되고 세미라 같은 메인 캐릭터들은 전부 다 재련이 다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카투투카가 없을 때는 이렇게 배치를 후긴과 스모키로 대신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바꾸시게 됐을 때는 이번 배치에서 부족한 점수를 뽑지 않는 이상 목표 점수를 달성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이제 카투투카가 없으신 분들은 어쨌든 캐릭터 풀이 완전하게 다 갖춰진 상태가 아닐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배치를 보시게 되면 지그문트 같은 경우에는 꿈세계에서는 뭐 쌍둥이라든지 토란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점수를 많이 뽑았지만 일 번 배치에서 세미라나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써버렸기 때문에 이 번 배치 같은 경우에는 팔라모르가 주력 딜러로 좀 활약을 해줘야 됩니다. 이번 지그문트 말고 저번 일 라운드에서도 팔라모르가 굉장히 크게 활약을 했기 때문에 팔라모르를 갖추지 않으신 분들은 소원 목록에서 최대한 빠르게 신화 플러스로 작업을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보스러쉬가 계속 대기를 하고 있어서 팔라모르가 대부분 주력 픽으로 좀 이번 라운드에서 활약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라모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신화 플러스 이하라도 좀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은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캐릭터를 교체를 하신다면 신바트 정도만 이제 소니아로 바꿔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신바트를 빼시고 소니아를 넣게 된다면 이렇게 팔라모르와 크루거의 버프를 줄 수 있도록 가운데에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배치 같은 경우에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 번 배치 같은 경우에 이런저런 배치들을 좀 많이 연구를 해봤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이 조합을 넘어서는 조합은 제가 발견을 하지 못했어요. 시간적인 여유도 좀 부족했고 팔라모르를 쓰지 않고 다른 딜러들을 좀 찾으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좀 팔라모르의 딜량을 넘어설 수가 없어서 팔라모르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좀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팔라모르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플루스토 같은 경우에도 좀 따라오는 경향이 있어요. 뭐 칼라도 마찬가지지만 팔라모르 같은 경우에는 플루스토 본체 뒤에 섰을 때 에너지 수급 효과로 인해서 궁극기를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칼라, 플루스토, 팔라모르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보스러쉬 이 라운드에서 부족한 덱을 채우는 데 있어서 약간 고정pick으로 좀 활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스러쉬 이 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조합들을 구성을 하실 수가 있다면 크게 어려움 없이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조합 자체도 이제 아다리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뭐 한 번 쳤을 때 천오십 점만 넘으신다면 충분히 목표 점수를 달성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